저는 이제 대학원을 다니면서 돈도 벌면서 이렇게 대학원을 다녔었거든요.
어, 네.
그렇게 이제 힘들게 했었는데 계속 그림을 그리고 졸업을 안 시켜주는.
<laughs> 그죠?
<laughs> 저는 라우 갤러리 운영하는 송휘 대표입니다. 경북대학교 대학원을 나오고 그 이후에 갤러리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2009년도에 갤러리를 오픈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경북대학교 다녔던 선배들이 이제 갤러리를 한번 해보지 않을래 해서 이제 운영을 하게 됐거든요. 라우 갤러리는 사실 신라라자의 보두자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라우 갤러리라는 게 큰 의미라고 볼 수가 있죠. 우리 갤러리는 또 청년 작가들을 발굴하고 그리고 이제 글로벌하게 공간은 경주에 있지만 경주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전국으로 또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한 갤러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경주 아트페어 총괄 감독도 했었잖아요, 여러 번.
오, 네네.
그리고 경주 아트페어도 만들었, 초기 때부터 초기 멤버예요.
음,
운영위원도 계속 했었고, 지금 2018년도까지 했었거든요.
오,
근데 제가 이제 경주에서 하면서, 이거는, 경주에서 갤러리가 되지를 않구나.
네네. 음,
전 세계적으로 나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네.
그때부터 딱 3년을 해보니까 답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때 독일도 가고, 독일 쾰렌 21이라고 쾰렌 아트페어도 가고, 프랑스 파리에서도 루브르 박물관에서 하는 루브르 아트페어도 가고, 그리고 홍콩 엄청 많이 다녔어요.
음, 어, 네네. 음,
한국화랑협회 정회원이고, 한국화랑협회 정회원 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오, 네.
전국에 갤러리만 해도 몇천 개가 넘거든요. 한국화랑협회가 한 160개 정도 전국에 들어갔다는 거는 사실 대단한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우와. 그죠. 실력이 좋으셨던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시작하면 끝을 봐야 돼요.
아, <laughs> 그죠, 그죠.
<laughs> 그래서 대학원도 졸업도 무조건 해야 된다 생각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네. 아, 그쵸.
네.
가장 기억에 남거나 애착이 갔던 전시가 있을까요?
예, 예. 그거는 제가 기획을 했는 것 중에 경주를
아, 그 첫, 오,
그리다가 6회까지 했었어요. 해외 작가들이 여기 와서 경주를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있지만 또 그런 사람들이 전시할 곳이 없잖아요.
어, 그죠, 그죠.
전시할 곳이 없는데 제가 이 공간을 가지고 있으니까 전시 공간을 내어줄 수 있는 것도 사실은 큰 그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사실 미술이란 부분은 정답이 없어요. 저는 그래 생각하거든요. 경북대학교 대학원을 다니면서 그림하고 가장 가까운 시기였다고 볼 수도 있고, 지금 그 대학원을 졸업하고 난 뒤에 계속 이렇게 이제 갤러리를 운영하면서 항상 그림과 함께, 그림과 가까이, 그림이 제 인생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격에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 된다는 주의거든요.
오, 네.
그리고 이제 뭐 한 가지 하면 굉장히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준비하지 않은 자에게는 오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공부를 많이 한다는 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학교에 가서 다닐 때는 힘들지만 그거 꼭 들어가면 또 졸업을 꼭 하길 바라고, 그리고 이제 사회에 나가면 졸업을 하고 나면 뭐 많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을.
동문님 혹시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코끼리를 냉장고 안에?
네.
아, 글쎄요. <laughs>